재건축 열기가 예전 같진 않은 요즘입니다. 그러나 그와 달리 뜨거운 지역이 있는데요. 바로 일기 신도시 노후계획도시 특별법과 관련된 분당, 일산, 산본, 평촌, 중동이 그렇습니다. 재건축 선도지구 선정을 앞두고 집값이 들썩거리고 있는데요. 그중 분당 일기 신도시 특별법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단지는 과연 어떤 곳이 선정될지 궁금합니다. 현 일기 신도시 용적률 상향 체계로는 재건축업 사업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특별법에서는 이를 극복할 수 있는 혜택을 부여합니다. 재건축 시 용적률을 최대 450% 이하로 늘려줄 수 있고 공공기여 상한도 70% 이하로 제한한 것입니다. 이러면 사업을 추진하는 아파트는 사업성이 개선됩니다. 물론 안전진단도 면제됩니다. 분당은 8,000세대 지정에 지자체가 50%를 추가 지정하여 현재 12,000세대가 지정된다고 합니다. 현재 분당 재건축에 도전하는 곳 중 정자일로는 통합단지로 구성된 2,860세대, 미금역을 낀 주상복합의 고층 건물이란 장점이 있지만 대지 지분이 12에서 14평 정도로 낮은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분당의 초석 서현역 근처에 위치한 서현지구 4개 단지 약 7,700세대로 구성된 시범단지입니다. 일기 신도시 분당의 시작이었다는 상징성과 재건축 후 1만 세대가 넘는 매머드급 단지가 형성된다는 장점도 있었지만 아쉽게도 삼성한신, 한양아파트와 현대, 우성아파트로 분리되어 2개 단지로 나뉘어 재건축을 준비 중입니다. 다음은 이매동 아름마을입니다. 최근 개통된 GTX-A 노선, 성남역, 분당수인선, 이매역 초역세권에 근접한 단지가 장점인 곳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고도 제한 지역이기에 조금은 아쉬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수내역 양지마을로 금호 한양 청구 아파트는 총 4,392세대로 이루어졌으며 대지지분 평균 20평과 좋은 학군이 장점인 곳입니다. 하지만 주상복합 2단지를 포함하고 있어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어느 곳이 먼저 선정될지는 올해 말이면 결과가 나오겠지만 천당 아래 분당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재건축 이후 판교를 넘어 강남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조심스럽게 바라봅니다.